어, 우리 모두가 그 다 어떤 계기를 통해서 어, 신앙을 얻게 되고 또 주님을 알게 되고 이런 계기가 있습니다만은 어, 또 항상 우리 목사님처럼 훌륭한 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어, 예수님을 바로 알게 되고 또 어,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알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있는 말씀처럼 저희를 위해서 어, 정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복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땅 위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어, 다스리도록 이렇게 명령을 해주셨죠. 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 택한 족속으로 부르셔서 이 이러한 모든 창조를 하신 아름다운 어, 덕을 선포하게 하려는 것이 우리 창조의 어, 섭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 땅에서 각자가 그 부름받은 소명들은 다 다르고 각자의 또한 달란트가 다 다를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항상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땅에서 정말 많은 그 경험들을 하시게 될 텐데요. 어, 저를 이제 이러한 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해 주신 분은 어, 돌아가신 하용조 목사님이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는데 세상은 왜 변하지 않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하용조 목사님도 많은 고민을 하셨습니다. 목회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목회자는 어, 주된 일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어, 전달, 전하는 일이고 그 전달받은 어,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나가서 어, 정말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다. 그래서 교회란 곳은 come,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하지만 go, 세상으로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어, 가르치시면서 우리 교리와 삶이 하나 되도록 하는 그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의 어떠한 그 출세, 나의 야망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보기에 참 좋았던 어, 그러한 창조 후에 하신 그러한 세상으로 돌리는 일이 우리가 맡은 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사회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을 하고 또 참여를 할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기독교적인 대안을 가지고 액션을 함으로써 세상을 바꿔보자는, 그야말로 빛과 소금의 삶을 우리가 살아보자는 거죠. 우리는 발광체가 아니죠. 빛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를 깨끗한 거울처럼 거룩하게 될 때 우리가 그 모든 빛의 원천이신 주님께서 주시는 빛을 우리를 통해서 잘 반사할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보자, 이렇게 결단하게 됐죠. 결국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변화를 만들 것인가 하는 것이 이 우리 세상에 안고 있는 많은 문제들에 대한 기독교적인 대답들, 변화, 이런 것들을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함께 또 우리 크리스천 리더스 포럼을 통해서 함께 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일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오늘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했습니다.